이천이십일 년 용띠운세 또 나이별로 어떤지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용띠 분들 제가 경자년에 대박나는 띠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던 띠 중에 한 분들인데요. 어, 용띠 분들은 근데 올해 경자년의 하반기를 좀 단단히 다지시고 뭔가를 이동을 하신다든지 하셨을 적에 하반기 때 하셔야지 내년 초반에는 기운은 좀 괜찮으나 하반기 때부터는 조금 불길합니다. 이 깨질 수가 들었고 파살이 낑겨져 있거든 내년에. 그러다 보니 뭔가 계획했던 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. 자, 이십이 세 경진생분들 아직 어리잖아, 그치? 근데 초년생들 많고 아직 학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은 또 운을 논하기보다는 어 이제 친구들 연인과의 마찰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. 친, 신축년에는 어, 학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큰 변화수는 보이지 않습니다. 내년에는 동기간에 신뢰를 쌓아야 되는 한 해가 될 것이고 마음의 상처를 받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으니까 내실을 단단히 다지시기 바랍니다. 삼십사 세 무진생분들 올해 좋은 띠 중에 하나였는데요. 사회적인 이변으로 인해서 변화수가 많았을 것입니다. 올 하반기 때부터 내년에 초반의 기운이 요동을 치니 어, 메말랐던 땅속에 급속도로 삭이 트고 열매까지 걷어들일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. 그래서 새로운 문서, 집이나 장사터전을 옮길 수가 생기고 땅의 기운이 좋은 쪽으로 변하고 있으니 이제부터 계획했던 것들을 실행에 옮기시기 바랍니다. 단 내년 하반기에는 금전 손실이 생길 수 있으니 사기를 조심하시고 투자도 금물입니다. 길한 달은 사월, 오월이 되겠고 흉한 달은 시월, 십이월입니다. 사십육 세 병진생분들 내년에는 오랫동안 사귀었던 연인이나 부부간의 이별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묵혀놨던 불만들이 밖으로 분출을 하고 화를 못 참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별수를 막기 위해서는 올 하반기 때 서로가 대화를 하셔서 미리미리 푸셔야 합니다. 내년에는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며 주식이나 부동산 쪽으로 하락선을 타는 한 해가 될 것이니 내 곳간의 곡식을 도둑맞지 않게 잘 지켜내시길 바랍니다. 자, 건강수는 여자분들은 이제 자궁 생식기 쪽으로 좀 조심을 하시고 남자분도 전립선 미리 관리하시길 바랍니다. 오십팔 세 갑진생분들 올해 생각과 기대도 거창하였으나 이 코로나십구로 유달리 발목을 잡는 띠 중에 하나입니다. 내년 초반에 이동을 하지 못하시면 다시 주저앉는 형국이 될 수 있으니 발빠른 판단으로 서둘러서야 할 것입니다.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는 없는 법, 가감히 하나를 버리셔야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있는 신축년이 될 것입니다. 자, 인간 구슬을 조심하시고요. 또 믿는 도끼의 발등을 지키니 새로운 인연이라고 서둘러서 반가운 인사를 하시지 마시고 맑은 물인지 구정물인지 판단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내년에 기관지 쪽으로 건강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관리하시고요. 그래도 금전의 회전은 원활한 편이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문서운으로 좋은 달수는 사월, 오월이 되겠고 음식 조심, 주당을 조심해야 될, 될 달수가 시월 달이 될 것입니다. 자, 칠십 세 임진생분들, 무언가에 크게 무리수를 두지 않는다면 그래도 무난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몸에 오장육부의 기운이 약해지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으니까 각별히 음식 조심하시고요. 급체, 위장장애 신경 쓰시길 바랍니다. 길한 달은 칠월, 팔월, 십일월이 되겠고 흥한 달은 삼월, 구월, 십이월입니다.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
용띠분들이 그러면은 딱 선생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.
음.
어떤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?
갑진생분들하고 경진생, 초년생들. 경진생분들은 조금 주변이 시끄러울 거야. 이제 아직 어린데도 불구하고 생각이라 하는 게 완전히 다 익진 않았잖아.
네.
그러면 동기간에서 서로 의견 충돌로 인해서 학업하시는 분들, 뭐 대학교를 다니신다는 분들끼리는 서로 막 의견 충돌로 인해서 다툼이 좀 많아질 거거든. 그래서 이제 좀 주변이 시끄럽다, 내 마음이 좀 잡치질 않는다, 중심이 좀 서질 않는다, 그럴 수가 있고, 갑진생분들도 이제 이분들이 올해 운 나쁜 건 아니거든.
음,
근데 초반에 운은 그닥 좋지를 못해. 그러니까 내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반기 때 빨리빨리 움직이셔가지고 생각만 한다고 해갖고 해결날 일이 아니거든. 내년에 하반기가 되기 전까지 무조건 자리를 딱 잡으셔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기반을 잡으셔야지만이 내후년에도 그 다음 세후년에도 쭉 밀고 나갈 수 있다는 거지.
아, 알겠습니다.
음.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